경기도 판교의 한 공사 현장에서 토사가 무너져 인부 세 명이 숨지고 일곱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이번에도 부실공사, 허술한 안전관리가 부른 사고로 보입니다.
지금도 곳곳에서 크고 작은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건설 현장에서는 연간 만 구천여 명이 사고로 인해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입고 있습니다. 그중 건설업 근속기간별 재해자 수를 살펴보면 육 개월 미만의 신규 채용자들에게 발생한 재해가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신규 채용자들이 안전에 대한 의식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안전교육을 통하여 신규 채용자의 안전의식이 높아진다면 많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에 대하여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이 당신의 생명을 지켜줄 것입니다. 근로자의 소중한 생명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보호구 착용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보호구의 종류와 관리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보호구의 종류로는 머리를 보호하는 안전모, 발을 보호하는 안전화, 추락을 예방하는 안전벨트, 감전을 예방하는 절연보호구, 유해물질로부터 호흡기 질병을 예방하는 마스크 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호구는 어떻게 사용해야 하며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모입니다. 안전모는 가장 기본이 되는 보호구로서 작업 중 떨어지는 사고나 물체가 날아오는 등의 위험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보호구입니다. 안전모를 머리에 쓸 때에는 턱끈은 반드시 턱 밑까지 조이고 작업해야 하며 손상이 있거나 한 번이라도 충격을 받은 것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통풍을 목적으로 안전모에 구멍을 내면 안전모의 성능이 떨어지게 되므로 절대로 구멍을 뚫어서는 안 됩니다.
안전모는 플라스틱 등의 합성수지로 만들어진 것으로 자외선 등에 의해 균열이 생기거나 강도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안전모가 탄성이 줄어들거나 색상 변화, 균열 발생 등의 이상이 생기면 관리자에게 교체를 요청해야 합니다. 안전모는 바르게 착용해야 사고를 제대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한바탕 벽돌비가 쏟아진 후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실험 현장. 안전모를 쓰지 않은 채 벽돌에 맞은 수박은 거의 다 부서지고 말았는데, 과연 안전모를 쓴 수박은 어떻게 됐을까요? 안전모를 벗겨서 확인해보니 금간데 없이 싱싱해 보이는 수박. 안전모의 중요성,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예, 예를 들자면은 옛날에 제가 그 앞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위에서 물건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안전모에 맞았습니다. 근데 그 안전모 덕택에 지금 제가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고 그 덕택에 지금 제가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안전화입니다. 안전화는 물체가 떨어져 다치는 경우와 날카로운 것에 찔리는 경우 등의 위험에 대해 발을 보호해주는 보호구입니다. 안전화는 발에 잘 맞고 가벼운 것을 선택해야 하며 작업자는 해당 업체 관리자가 안전화를 지급하지 않았을 경우 지급을 요청할 권리가 있습니다. 안전화를 신었을 때에는 안전화가 발에 잘 맞는가를 확인하고 안전화의 끈을 단단히 맨 후 정리해야 합니다. 안전화를 사용한 후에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서 보관합니다. 안전화 외에 발을 보호하는 보호구로 각반이 있습니다. 각반은 밴드형 각반, 치마형 각반, 용접 각반 등이 있습니다. 밴드형 각반은 걸음을 걸을 때 바지가 걸리지 않도록 발목에 감는 띠이며, 치마형 각반은 안전화 사이로 이물질 등이 들어가지 않도록 안전화 주변을 천으로 감는 띠를 말합니다. 용접 각반은 용접할 때에 불꽃이 안전화 사이로 들어가지 않도록 발목 사이를 감싸는 것입니다. 각반에 있는 반사광은 어둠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므로 뒤편에서 보이도록 착용합니다.
다음으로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는 추락재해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보호구입니다. 안전벨트로는 벨트식 안전벨트와 그네식 안전벨트가 있는데, 벨트식 안전벨트는 떨어지는 사고가 일어났을 때 허리에 큰 힘이 가해져 무리가 생기므로 추락재해 예방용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네식 안전벨트는 어깨걸이, 다리걸이, 가슴 조임줄 등 띠가 몸 전체를 감싸고 있어 전체적으로 몸무게를 분산하여 받쳐주기 때문에 추락재해 예방용으로 적합합니다. 안전벨트 고리는 규격 제품으로 사용해야 하며 직접 제작하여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지켜주는 안전벨트 고리는 항상 상태를 점검하여 상태가 좋지 않을 때에는 교체하도록 합니다. 작업 중에는 항상 안전벨트 고리를 걸고 작업해야 하며 만약 거치시설이 없을 때에는 관리자에게 말하여 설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미터 이상의 고소작업자는 안전벨트에 고리 두 개를 이용하여 작업하도록 하며 사용 중 안전고리를 해체해야 할 시 반드시 또 다른 안전고리를 건너편 생명선에 거치한 후 기존 안전고리를 해체하여 언제나 안전고리가 생명선에 거치되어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보안경입니다. 보안경은 작업 중에 발생하는 이물질 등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보호구입니다. 보안경은 용도에 알맞는 보안경을 관리자로부터 지급받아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작업을 하는 중에 또는 일상생활에서 이물질이 눈에 들어갔을 때 눈을 비비거나 그대로 두게 되면 눈에 염증이 생기거나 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에는 먼저 눈을 물로 깨끗이 씻은 후 눈을 감은 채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보안경을 사용한 후에는 닦고 정해진 보관 장소에 보관하여 다음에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마스크입니다. 마스크는 유해물질로 인하여 호흡에 문제가 생기거나 산소가 부족하여 일어날 수 있는 사고 등을 예방하는 보호구로 방진 마스크, 방독 마스크, 송기 마스크가 있습니다. 방진 마스크는 먼지나 분진이 발생하는 장소에서 사용하고, 방독 마스크는 페인트 작업 등 유해물질을 사용하는 장소에서 사용하며, 송기 마스크는 지하 작업, 수중 작업 등 산소가 부족한 장소에서 사용합니다.
현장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방진 마스크로는 정화통이 없는 안면부 여과식과 정화통이 있는 직결식 방면형 등이 있습니다. 송기 마스크는 공기 공급식으로 도장 작업이나 지하 작업, 수중 작업 등 호흡이 어렵고 유해물질이 심한 장소에서 사용합니다. 작업 환경에 알맞은 마스크를 사용해야 하며 어떤 마스크가 작업에 알맞은지 모르는 경우에는 관리자의 도움을 받아 작업 환경에 맞는 보호구를 확인받거나 지급받아야 합니다. 또한 공기가 잘 순환되지 않는 막힌 공간에서 작업할 때에는 관리자에게 말하여 작업 전에 반드시 산소 농도를 측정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용접 작업 시 가스와 많은 먼지들이 발생하는데 그것을 좀 정화, 정화시켜 줍니다. 만약 일반 마스크를 썼을 적에 또 그 먼지나 가스로 인하여 진폐증이나 혹은 다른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접 보호구입니다. 용접 보호구로는 용접 중 발생하는 용접 불꽃이나 전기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보호구입니다. 용접 보호구로는 용접 장갑, 용접 두건, 용접 자켓, 용접 각반, 용접 치마, 용접면 등이 있는데 용접 장갑은 용접 외에 명갈이나 절단 작업 등에 쓰이며 불꽃 비상 방지와 감전 예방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접 자켓은 용접 작업이나 고열 작업, 불규칙한 비산물 취급장에서 착용하는 용접 보호구로 상체와 팔 등을 불꽃 비산 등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용접 각반은 용접과 중작업 등에 착용하는 것으로 불꽃 비산 등이 안전화 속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줍니다. 용접 치마 역시 용접과 중작업 등에 착용하며 불꽃 비산을 방지해줍니다. 용접면은 용접할 때 눈과 얼굴 전체를 보호해주는 장비로 강한 빛을 발생하는 작업을 할 때 발생하는 유해 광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며 용접면 없이 작업할 경우에는 눈에 염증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보호구를 이용하여 작업할 때 이것만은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는 보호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호구는 용도에 맞게 제대로 착용해 주십시오. 사용 후에는 잘 관리하여 다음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보호구는 자신이 청결하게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는 자기가 원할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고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보호구를 항상 착용해야 합니다.
일이 아무리 바쁘고 중요한 일이라도 인명보다 바쁘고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너진 건물은 다시 지을 수 있지만 잃어버린 생명은 다시 살릴 수 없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호구는 재해를 예방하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건설 현장은 떨어지는 사고 등 위험 요소가 곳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보호구 착용은 본인의 재해 정도를 최소화할 수 있는 최후의 조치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건설 현장 신규 채용자분들은 보호구를 올바르게 착용하여 여러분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